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해 최강 우승 후보자로 꼽혔는데 상해 전과, 학폭, 특혜 의혹 등 각종 논란으로 인해 결승전 2차전 앞두고 하차하기로 했다. 최근 한 비공식적인 소식은 결승전 이후 황영웅과 민수현의 술자리를 포착되었다고 밝혔다. 구체적으로 한 네티즌의 목격담에 따르면 결승전 끝난 지 얼마 안 된 후 황영웅과 민수현이 술자리를 함께했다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 네티즌은 민수현 씨와 황영웅 씨는 진짜 친하시다. 두 분은 아주 즐겁게 술을 드시면서 이야기를 하셨다고 전했다. 그리고 황영웅 씨는 민수현 씨에게 결승전에서 너무 잘했어라고 칭찬해 주셨다. 이를 들으신 민수현 씨는 경연이 끝났는데 아쉬운 점 여전히 많이 남았어. 특히 너가 최후 우승자가 될 수 있을 텐데 라고 안타까움을 자아내셨다고 말했다. 이어 황영웅 씨는 근데 그 형은 우승자가 될 자격이 충분하네라고 말씀하셨는데 민수현 씨는 맞는데 너가 1위를 한다면 난 100% 인정할 거야 라고 대답하셨다고 전했다. 이후 그 목격자는 황영웅과 민수현에게 방해할까봐 인사하지 않았고 식당을 떠났다고 전했다. 이 글을 접한 네티즌은 뜨거운 반응을 폭발했다. 황영웅과 민수현의 대화를 통해 불트의 최후 우승자에 대한 다양한 추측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황영웅이 그를 형이라고 불렀기 때문에 황영웅의 동갑과 동생인 민수현, 박민수, 공훈가 우승자가 아니다라고 추정되고 있다. 나머지는 손태진, 에녹, 신성과 김중연인데 현재 결승 1차전에서 황영웅 이어 2위를 차지한 손태진은 최강 우승 후보자로 꼽히고 있다. 손태진은 결승 1차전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황영웅 다음으로 많은 23만 1675표를 받았다. 이를 보면 현재 그가 황영웅 이어 튼튼한 팬덤을 갖고 있다는 것으로 보인다. 큰 이변이 없는 한 손태진이 황영웅의 하차 이후 최대 수혜자로 등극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이유다.